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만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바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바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야훼 성령님 예슈아이십니다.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의 아버지 이름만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만 경배를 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저는 기도합니다. 아바 아버지, 무엇보다도 아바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으로 제 영혼과 육체의 정신과 마음 아버지 또 시, 하나하나 세포 하나하나까지 디엔에이 하나하나까지 나사렛 예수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 다 덮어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바르고 예수의 피로 씻고 예수의 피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제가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모든 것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든 죄들을 아버지 하나님 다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시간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무엇보다도 저에게 수많은 하나님께서 수많은 아버지 하나님 양들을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부족하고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아버지 그들에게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꼴을 먹이라고 양들을 주시니 아버지 제가 이렇게 부족하고 아버지 제가 명철도 없는 저에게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양들을 저에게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영적인 만나를 먹이라고 아버지 저에게 이렇게 아버지 보내주시니 아버지 저는 너무나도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지혜와 명철이 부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순간마다 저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온지 오직 정말 살아도 죽어도 예수와만을 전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영혼과 육체 정신과 마음 눈과 귀에 아버지 성령 성령 성령의 성령의 불로 날마다 순간마다 세례를 주시고 무엇보다도 나사렛 예수의 피피피피로 날마다 순간마다 바르고 덮고 뿌리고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씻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저 또한 아버지 죄인입니다. 저 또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아버지 부족한 점이 많은데 날마다 순간마다 악한 영들이 공격을 받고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아버지 날마다 순간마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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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순간마다 세례를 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제 영혼과 육체 정신과 마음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예수와 이름으로 인쳐주시며 아버지 이마 위에 예수와 이름으로 인쳐주시며 날마다 순간마다 저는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불로 공급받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시안디아라바 루티쿠나나 카라키토스테론 여러부 시알라리나나나 카라바카스키티로바모 시안드리아라라야라바바 아브라니라보코 산데라바발라니라바바 쿠니아타나나다 카네아스투키르마모 시안디아라바발라니아라바바 아바 인디오 코르스티켄나나나 하라카리시탈라야나나나 하티시트로보보 샨드리아랄라 크라네라바바 샨다라바바 아버지 아리스테레메 한번 쿠시아티리아 마마 칼레 켄데라바바 샨다라바바 성령께서 날마다 순간마다 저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바라니로 코시켈레니아라바바 샨다라바바 아버지 성령이 크로스테 켄나나나 하라바바 샨다라바 진리의 성령께서 날마다 순간마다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케레니아라바바 샨다라바 성령의 블로블로블로블로 이니아라 카라스트레바바 샨다리아라라라 샨다라바바 날마다 순간마다 아버지 소금치듯 하시고 알레키니라바 성령의 블로블로블로 이니아라바바 샨다라바 영이 더욱더 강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바크니라바바 샨다라바 날마다 순간마다 아버지가 영적 전쟁으로 하나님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다. 아바레니라바 구시테리아 마마타타라마 신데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리냐네레 카로바볼리니라바바 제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아들 딸들 그들의 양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들 하나님의 아버지 양들을 먹이기 위해서 아세키리암나나라바 가실레아 인노로 보시더라바 날마다 순간마다 저에게 영적으로 아버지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 담대하게 시아티리아나나라 카라티레바바 샨드라바바 시작부터 끝까지 예슈아를 전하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렵나이다. 아바크니라 카라티레바바 샨드라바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하여서 산드라비오토로보보 샨드레 아타라바바 하나님께서 찾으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찾으시기를 저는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봉사가 아니라 귀머거리가 아니라 샤트리아 타라바바 샨드라바바 병아리의 모습이 아니라 샤트레바바 샨드라바바 눈도 안 뜬 강아지의 모습이 아니라 비오스테 캐리메마 센드라바바 샨드레바바 배가 고파서 아버지 굶주려서 목이 마른 티아타나난 한나카라바바 샨드라바바 정말 아버지 정말 에세트라바바 새끼 호랑이가 아니라 비오쇼카라니아라바바 샨드라바 그들이 장성하고 아버지 성장하고 샤티라네라바바 샨드라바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는 아라카라바바 샨드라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아버지 하나님 성숙한 예수의 신부가 되기를 저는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아바라니라바 칼레니아라바바 센드라바바 샌드라바 영적으로 공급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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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급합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 하나님 아세트라바바 하나님 앞에서 시온디리아라라 하마마 타타라마마 시온드라바 하나님 앞에서 그들에게 아버지 영적인 만나를 공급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의 이 아버지 영혼과 정신과 마음 마음껏 사용하시고 시안디리라라 스트로부보 신드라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아라바라티라바바 시안디리아 법권내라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아바카라바바 신드라바 제 자신 아버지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제 달란트들을 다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게레니아라바 볼루니라바바 아바카세리아 나라바바 예슈아 커밍 채널은 오직 예슈아의 샨다레바바 샨드야타라바바 예슈아의 영광을 위해서 산드레바바 샨드라바바 예슈아의 신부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며 아라켄디라바바 샨드라바 예슈아 커밍 토, 토, 예슈아 커밍을 통하여서 아스키리안다라바바 샨드라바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순간부터 샨드라바바 샨드야타라바바 샨드라바바 땅끝까지 나사렛 예슈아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키인데레 야타라바바 샨드라바바 정말 아버지 온 세상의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샤트라바바 샨드라바 그날 아버지 하나님 아라바바 샨드라바 나사렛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순드라바 천군 천사 함께 아버지 공중에 강림할 시대야 모샤테타나라바바 샨드리아라라 마스트레바바 아버지 정말 정말 아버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버지 자는 그러한 신부들이 아니라 모시케리 안나라바 샨드라바 오소서 성령님 보라시케라바바 아라바바 신드라 마라나타 예슈아 소시옵소서 몰리테라바바 신드라바 호산나 아스킨데라라라 신드라바바 예수님 오소시옵소서 바시켈레바바 샨드라바바 얀드라바바 호산나 라바바 렌야라바바 마라나타 하시켈레비아바 머스트라바바 예슈아 소시옵소서 몰로크라바바 샨드리아바 마문디라바바 렌이라바바 아버지 외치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당장 아버지 하나님 커러퍼 맨발로도 뛰어나갈 수 있는 우부시티에라바바 샨드라바 준비가 되기를, 영적으로 무장을 하고 준비가 되기를 시간 저는 기도드립니다. 아바라니라바 콜린이라바 카사라바바 이렇게 부족하고 아버지 연약한 저를 아버지 들어쓰시니 아라파파니라바바 쿤니라바바 샨드라 야타타라바 샌드라바 아버지여 온전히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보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암베키 안다스티리 안도로바바 샨드라바 저는 너무나도 부족하오니 하나님께서 날마다 순간마다 영적으로 아버지 공급하여 주시고 루스티인다라바바 루티아노 모스티엔다 카라바바 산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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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도합니다. 라스테레바바 셴디리아바바 샨드라바 수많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샤테레 마마 샨드라바 강해지기를 원하옵고 아라바바 샨드라바 무엇보다도 아버지 성령을 받아 샌드라바바 하늘의 언어 천상의 언어 쇼쿠라마마 샨드라바바 아버지 방언을 하기를 원합니다. 아바키드라바바 샨드라바 하나님께서 넉넉하시고 샨드라바바 샨드라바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보셔티라마마 샨드라바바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아버지 믿음의 정도에 따라 샤타라바바 샨드라 부어주시고 나눠주시고 그들이 아버지 천상의 언어를 맛을 볼 수 있게 하시며 무셔테라마마 샨드라바 그러한 역사적인 아버지 하나님 기적적인 일들을 통하여서 아라켄드라바바 산드라바 그러한 아버지 선물들을 통하여서 시안드리아바바 샨드라바 그들의 영이 더욱더 아버지 성장하고 시안드라바바 샨드라 그들의 영이 온전히 샤타라바바 예슈아 주님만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날마다 순간마다 땅끝까지 예슈아 주님을 전하는 아버지 믿음의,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군사들이 군대가 되기를 아버지 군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바켄디라바 시디리 안나라바바 샨드라바바 이 시간 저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라보스텐데 카라바바 샨드라바 예슈아 커밍 채널은 디오스테 케타라바마 샌드라바 발이 달려있지 않지만 아라미안나 카라비비아 샌드라비아 타트라바 샌드라바바 온전히 아버지 말씀들이 쇼트리 안나라바바 샨드라바바 땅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아버지 손 위에 다 전해주실 줄 믿사옵고 루시저커레베 안나라바바 샨드라바 하나님 어떠한 상황 환경 속에서 저에게 아버지 보내주신 모든 아버지 양들을 아라티레밥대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들에게 아버지 영적 양식을 공급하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셨사오니 티오스브라 더욱더 많은 아버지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스테레바바 산드라바 영어로 시트레바 한국어로 일본어로 시어트레비 안다라바 스테리 안다라바 샨다라바바 중국어로 시어트레바 뭐 샨드라바 스페인어로 프랑스어로 아카라바바 샨드라바바 얀드라바바 샨드라 포르투갈 우샤트레바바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힌디 언어까지 켜라바 샨드라바바 올 열방을 위해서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아버지 언어를 다 사용하시고 모든 아버지 리소스를 다 사용하시고 아세테레 안나라바바 샨디아라바바 샨다라바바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하여서 온전히 아버지 영광 올려드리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를 드립나이다. 아바렌 이라발린 이라바바 샨드리아 타타타나 카라바바 샨드라바바 이 부족한 저를 사용하여 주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슈트레바바 날마다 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 천국에 입성하는 날까지 아버지 포르시티케라바마 샨드라바 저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줄 믿사옵나이다. 아버지 리투라마마 샨드라바바 샨드라비아 타타라마마 샨드라바바 아버지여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시며 샨드레야 타라바바 샨드레야 타타라바바 샨드라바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듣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아버지 기도를 드립니다. 저를 저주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레샤티 안나라바와 힌디오로 보시테라바바 하나님은 그 중심도 다 알고 계시며 아버지 샨다라바바 샨다라바 예수와 예슈아 커밍 채널을 아버지 하나님 방문한 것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인데 아버지 저를 저주하는 아버지 하나님 혀들이 있습니다. 라스티킨야라바바 샨디아타라바바 샨드라바 그들의 혀를 하나님께서 아버지 감당하여 주시고 시티안나나라바 폰주스키리바스트레바바 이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아라파바 신드레 기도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다 올려드립니다. 아바킨디라바바 샨디아라라라 한디라바 고샬레 티아라바바 신디라바바 샨다라바바 라니라바바 아라킨디라바바 저는 너무나도 부족하오니 아버지 셔티안나라 키티로보 샨다라바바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알라빈니라바 쿤니라바바 샨다라바바 안데라바바 아버지 샤트라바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슈트리 아마마 all kinds of the 오시케레 마마 티레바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아버지 종류의 아버지 죄들로 아버지 하나님 아라바바 샨다라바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어둠들이 아버지 아시케레바 그들의 아주 마음속에 있는지 모릅니다. 레스트크라바바 샨다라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아버지 알려드렸사오며 슈트리아 나라바바 산다라 카라마마 레티로바바 샨다라바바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포시드라바 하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손드리아 칼라바바 예슈아 이름으로 예슈아의 피로 예슈아의 물로르 테나마마 신드리아 카라바바 아버지 슈트라바바 회개할 때 신드리아 아라바바 진정한 회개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증거는 바로 눈물이라고 가르쳐드렸습니다. 레시텔레마마로드로모스드리가 아나마보 구드라마마 센드라바바 눈물의 아버지 하나님 열매 시트레바바 샌드라바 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신디라라라 샨드라바바 샨드라바바 이 기도를 듣는 모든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샤티아 나나라 카라틴디아보스티라마마 샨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셔서 아라파테네라바스테레바바 신드리아바발로느라바부 샤트리아바바 인드라보 우크나나나 카라바바 슈티아라바바 샨드라바바 회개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알라메니라바 한마카시케네라바바 샨드리아 타트라마마 샨드리아바발라니라바바 샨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시고 알라바테트라바 신디아라바바 샨드라바 성령의 불불불 시티안나나 카라바바 샨드라바 예슈아 커밍을 통하여서 아바칸냐나나 하라카테드라마 신디라보 시트레 아마마 하나님 카라바 시트라바 하나님께서 오직 아라케트라바 야훼 성령 예슈아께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라바라 테트라바 신드리 아라테라마마 샨드라바바 아버지 저는 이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서 샨드리 아라바마 샨드라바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예슈아 커밍 크루보스드리 안나라바바 샨드라바 비록 아버지 온라인상으로 아버지 하나님 등록한 야스티키테나나바스테레바바 샨드라바 자유의지로 등록한 야타라바바 샨드라바 하나님의 양이지만 아바킨드라바바 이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안수합니다. 알라킨야라 스티키야나마 샨디야 타타라마마 샨드라바 예슈아의 피로 덮어주시고 무스티텐나라바바 샨드라바 이 시간 간절히 기도를 드리오며 그들의 이마팍에 이세티테나나 카라바바 션드라바 King 예슈아 예슈아 이름을 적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라비 인데라 캐스테리 안다나나 하라켄야라바바 션드라바 이천십칠 년도 아라비 안드라보스트레바 안다라바바 션드라바 예슈아 레케레마마 션드라바 주님께서 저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암바레 티라마마라 크로마마 션드라바 오직 팔 퍼센트의 아버지 하나님 크리스찬들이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휴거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라페켄드라베 신디리아 트라바바 션드라바바지 아버지 그 아버지 메시지들을 예슈아 커밍을 통, 통하여서 신들의 이천십오 년부터 보시케라바바 션드라바바 오 년 동안 메시지를 전했사옵나이다. 하지만 아직도 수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 당신의 아버지 하나님 찾으시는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아들 딸들, 정말 elected one, chosen one, 티안나나 카라켄다스키 티아라바바 션드라바 선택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아직 많은 숫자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아라미아 티라카라마마 샨드라바 그들을 불러주시고 찾으시옵소서. 아라비 인드라바 카스라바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백 밀리언이라고 하는 수, 숫자들이 샤틴 나라바바 샨드라바 얼마나 채워졌는지 아라바라테나마 저는 정말 아버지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아바켄디라바스트레베 얀다라바바 샨드라바 신드라바바 아버지 케네미 아마쿠르바바 이천십칠 년도 루시티리 안냐라바바 카세리아트라바바 샨드라바 예수 주님께서 오직 팔 퍼센트의 크리스찬만이 아버지 준비가 되었다고, 나머지 구십이 퍼센트의 크리스찬들은 아버지 휴거 당시 영적으로 자고 있어서 베야 킹여로시리안나라바바 샨드라바바 그들이 휴가 때 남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살레미안도라바보샨드라바 이 아버지 기도를 아라핀데라바바샨드라바 아버지 듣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기억하시며 아세테라바바 하루속히 신드라바보 샨디아타라바바 샨드라바 휴거의 비행기에 빨리 올라타기를 아버지 저는 이 시간 기도를 드립니다. 알레켄드라바 그 숫자가 더욱더 늘어나게 해주시며 작은 아버지 하나님 휴거 비행기가 아직까지 빈 좌석이 많이 남았습니다. 로시테라라라 샨드라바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어디 있습니까? 알레키테라바바 샌드라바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무시티카라마마 샌드리아바발라니라바바 아버지 정말 볼 눈이 있는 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울루티아라바 신디아 탄나라 카레티라바바 샌드라바 그들이 아직까지 션드레바바 션드라바 예슈아를 아직 모릅니까? 알라비틴드라바 신디레바바 션드레 이 시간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은혜와 찬양 우셔트라바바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자비와 은혜 가운데 레시테라바 그들을 부릅니다. 아버지 그들을 콜하소서. 신데레 불러주소서. 얀다라바바 션드야타라바바 션드라바 아버지 세상 사람들은 이제 다 알 것입니다. 얀나르 카라바바 션드라바 예슈아가 누구인지 다 알 것입니다. 알라바테트라마 신드라바 아버지 하나님 어마어마한 아버지 휴거 사건이 일어나고 나면 보시티아라바바 이 땅 위에 모든 사람들은 다 알 것입니다. 로브신데라라라 옐라바바 튀는 모쿠스키테라바바 샨드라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의 영을 깨우소서. 이 시간 아버지 저는 기도합니다. 아바키테드라마스트레베 아트레마마 샨드라바 기도가 땅끝까지 전해질 줄 믿사옵나이다. 아라비엔나라보스트라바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렌야라바바 샨드라바 이 기도가 땅끝까지 전해질 줄 믿사옵나이다. 레비오스트레미아트라바 언누크라바 스키니아라바 샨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보여주소서. 아라빈데라바스트리 한드라바바 샨드라바 전 세계 사람들은 예슈아를 알 것이며 샤타라바바 King of King Lord of Lord 아라테라마마 샨드라바 Son of God 디엔다네레비아타라바마 샨드레바바 Lamb of God 이라바라니라바바 신드라바 캔드라바바 션드리아바바 온전히 하나님과 아버지 동행하는 가운데 쇼티아나나 코로피오스트리안나라바바 션드라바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은 알 것입니다. 러부스티라나나나 카라바바 그때는 너무 늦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비엔사신자 하스킨이라바바 션드라바 이 시간 아라바바 션드라비아 토토로모시티리 안나나라바 까라바 말레키니라바스트라바바 그들이 알게 해주시며 아스드라바 하루속히 셔트라바 휴고의 비행기를 시트라바바 아버지 아버지 타기를 아주 저는 기도를 드립니다. 아브라함 요크샨드레비아스트리아 모몰루티라바바 샨드라바바 아버지 키레메모 샨드라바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해주시옵소서. 왜 아버지 하나님 해가 뜰 때와 질 때 수와 센일에 카라바바 왜 전 세계 아버지 하나님 핑크 글로우가 아버지 핑크색 하늘을 볼 수 있는지 그들이 알게 해주시옵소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아바 힌디 하바코션드르베 아타네마 모두연난다 카라바바 얀다라바바 아브라니아라 바니아 카레니아라 스틀라모 토토라바바 신드라바바 레디아모 쿠리티아라바바 샨드라바 진리의 성령님 바라바마 센드라베 시간 함께 해주시고 알렘니아라 보스티리아니라 보스티리 아나라바바 신디라 칼라바바 스니라바 신디리비아 타라바 말랭 힌데로스크리아마마 타타라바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이 시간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포스트라비 안다라바 신디리 아라바바 샨드라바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을 듣고자 하는 모든 영혼들을 깨워주소서. 샨디아타라바바 그들의 영혼을 살리소서. 부시티나나라 카라바바 샨드라바바 잠자고 있는 그들의 영혼을 깨우소서. 미아스키리아나나라바 샌드라바바 예수 오심을 알리게 해주시고 신드라바바 팔 퍼센트가 아니라 슈트레바바 샌드라 백 퍼센트 아버지 하나님 표시키냐라라라 야라바바 아버지 휴거 비행기를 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얀다라레 야라바바 샨드라바 하나님의 아버지 아들 딸들이 알게 해주시옵소서. 듣게 해주시고 준비하게 해주시고 영적으로 무장되게 해주시고 너무나도 그 믿음이 약하오니 슈티아나나라바바 샨드리아라바레키니라바바 샨드라바바 아버지 영적으로 피를 흘리기까지 악한 영들과 싸워야 합니다. 레이시리크로모모 신디아라바바 운디오로코로토트로보 신야라바바 샨드라바바 아버지 시간 함께해 주시옵소서. 머스케레미아 타레미아 타라바 야테라바마 샨드라바 그들이 아버지 영이 아버지 하나님 병아리와 같지 아니하고 아버지 완전히 정말 아버지 장딱이 되어서 샨드레바바 샨드라바 싸움딱 장딱이 될 수 있도록 샨드레야라라라 샨드라바 강하고 담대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라바르 니라바 굴리야느 카라바카 신디라바바 샨드레야라라라 모모쿠톤 노쿠레티알라바바 강력한 성령 부어주시옵소서. 아라바르 트라바마 샨드레바바 샨드라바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알라케테라바바 샨드라바 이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다 아버지 올라갈 줄 믿사옵나이다. 누구든지 아버지 이 기도를 받을 만한 사람들은 받을 것입니다. 리아스티케레바바 샨드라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많이 아버지 하나님 육체적으로 아버지 약합니다. 아바라니라바바 샨드라바 많은 아버지 질병과 아버지 아픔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순간마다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아버지 회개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보이신디아라바발라니라바바 샨드라바 회개영을 부어주시고 아사타라바 그 입술로 아버지 그들의 죄들을 고백하게 해주시며 회개하게 해주시며 시어타라바바 샨드라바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알라멘 여러보스트라바 저는 기도합니다. 모시아 켈레비아 모스티리 안나라바바 샨드라바 그들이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부신드라바바 회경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바라니라바 고테난나 카라바시니미아 트로보모 샨드라바 회경을 부어주시옵소서. 프라베널 보코시티라바바 샨드라 회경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르시티라바바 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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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를 할 수 있도록 무시드라바바 아버지 하나님 가슴을 찢는 아버지 회개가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눈물을 뚝뚝뚝 흘리며 어스데리바바 폭스폭스같이 이리 있는 모로크레테라바 눈물을 흘리게 해주시옵소서. 진정한 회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깊은 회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세케레바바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섬기는 마음, 메세케레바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니라보코 시킨데라바바 샌드라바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이세트라바발로느라바카세레바바 아픈 사람들 쇼트레 얀나라바바 산드라바 그들의 아버지는 고통들 샤트라바바 산드라바 얌마마타라바바 산드라 무엇보다도 예슈아의 이름으로 예슈아의 피로 알라바타들에게 얀마보크스키레베베 얀나라바 스니라바 회개영을 부어주셔서 그들이 아버지 입술이 아버지 진정한 회 아 진정한 아버지 그들의 죄를 샤트라바바 낱낱이 아버지 하나님께 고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얀다라바바 회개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니라바카틴 카레비 얀나라보스드레바바 회개 회개야마카스라바 진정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회개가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진정한 회개가 아버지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무리시테라바바 신드라바 이 시간도 다시 한번 기도드립니다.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도록 아버지 기도드립니다. 로시테레마마루드로바바 신드라바바 아버지 가슴을 찢는 아버지 진정한 회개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울루니아라바바 신드라바 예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예수야 우레시테레바바 하나님에게로 오는 모든 하나님의 영들 하나님의 양들 셔트리 얀나라바바 산드라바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천국의 아버지 입성시키기를 원합니다. 아라메 테로보 우시테 나카라비언 노스키티아라바바 샨드라바 시작부터 끝까지 예수를 전합니다. 아라히테르마모 샨드라바 시작부터 끝까지 샨드라바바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 바릅니다. 알라피타트라마 신드라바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라키트라바바 샨드리아라바바 샨드라바 특별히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케네마마 신드라 그 안에 잡혀있는 질병의 영들 아세케라바바 온갖 더러운 잡것이 네카라바바 영들을 위해서 아버지 샤트라바바 샨드라바 당장 아버지 하나님 피슈트라바바 샨드리아라바바 샨드라바바 소리칩니다. 나사렛 예수와 이름으로 명하노니 샤트라바바 샨드라바 신부들을 잡고 있는 니아타라바바 샨드라바 더러운 영들 악한 영들 시티라바바 샨디리아바바 샨드리아바바 레니라바바 질병을 일으키는 모든 더러운 악한 영들 샤타리마마카시트라바 나사렛 예수와 이름으로 명하노니 시트라바바 신부들을 잡고 있는 시트레비아마마카라바바 휴거들 이롭스드리마마신드라바 휴거들 신부들을 잡고 있는 악한 더러운 영들 이칸나나나 하파카세레바바 샨드라바 이 시간 아라바테라바바 스리알라바바 샨드라바 나사렛 예수와의 피로 샤트라바 결박을 당하고 아라바네니라바바 샨드라바 지옥으로 떨어지고 영원히 나오지 말 것을 나사렛 예수와 이름으로 명하노라. 아라바레테라모쿠시드라바바 샨드레야타라바 이 시간 나는 기도하노라. 샤트레미아마마 이 시간 나는 명하노라. 피시노라바바 샨드라바 나사렛 예수와 이름으로 이테라바바 샨드라바 나사렛 예수의 피로 결박을 받고 샤트라바바 샤트레니안나나나 카라바바 누구든지 샤트라바바 샨드라바 휴거들 신부들을 잡고 있는 아라바르테트라바 더러운 영들 샤트리아나나 시라바 올 all kinds of the 시티라바바 샨드 질병의 영들 연두르보 시티리아 타타라바 신드리아 타타라바 신드라바바 강력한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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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세티라바바 성령 야보코세라바바 아버지 시티라바바 샨드라바 나사렛 예수와 이름으로 시트라 명하노라. 아라바바 샨드라바 나사렛 예수의 피로 시트라바 결박을 받고 신드리아 타타라바바 샨드라바 나사렛 예수의 피로 결박을 받고 신드리아라라 테라바바 샨드라바바 샨드라바 지옥으로 들어가고 영원히 나오지 말 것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아라바칸니라바바 샨드레 아파바 샨드레바바 누구든지 기도를 아버지 듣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모든 질병들이 아버지 프리하게 해주시며 시아타레바바 샨드레 무엇보다도 아버지 그 질병의 아버지 하나님 안수하고 쫓아내는 가운데 시아타레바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며 시아타레바바 샨드레 아라바바 샨드라바바 그들이 무엇보다도 먼저 회개, 진정한 회개 기도를 하게 해주시옵기를 회개 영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브레티아 그니아나카스키니라바바 샨디아타타라마마 샨드라바 하나님 역사하소서. 손드레바바 카스레 야타라바바 이시타라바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하여서 역사하소서. 샨드라바 기적이 날마다 순간마다 아버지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라바라 테트라바 센드라바 할렐루야 셰트라바바 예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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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올 때마다 앉을 때마다 아버지 샴마케리테라바 밥을 먹을 때마다 레스트라바바 신드레 캐프마스케리 안나라바바 잠을 잘 때마다 에스트리바바 신드라바 예슈아 이름이 슈트라 만천하에 아버지 퍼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라바라 니라보 구리니라바 갈리니라 허스티 캔나나나 하라바바 안드라바 스틴디아로고 시키니아라바바 샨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라바라 테드라마 신디레 케레스키니아라보 신드라바 하나님의 말씀이 전 세계 슈트라바바 샨드라 공기 중에 아라바라 테라바바 샨드라바 hovering하고 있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리아타라바마 샨드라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아라바테트라마 신드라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 슈트라바 하나님을 느낄 수 있도록 그들이 아버지 슈트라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니아 하타카니 녀스트리 야너로보스트리 안드라바스트리 안나라바스니리 갈라보신드라바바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콜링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아들 딸들을 콜링하여 주시고 아라테라바 이 시간 콜링하여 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의 신부들을 콜링하여 주시며 아라바라타트라바 센드라바 오직 아버지 알곡들 시안드라바 오직 아버지 이십사 캐럿 아버지 하나님 완전히 순금들로 아버지 가득 채워주시며 시아타라바 아직까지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지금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성령 성령 성령의 불로 부으시 티안나나라바 스테리안나라바 스텐드라바 강력하게 채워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쇼트리안나나라바 센드라바 캬타라바 성령의 불불불 시안드라바 날마다 순간마다 소금 치듯 하시고 알라바테드라 모스티카나나라베야 카스케레바 나사렛 예수의 피로 샤타라바바 샨드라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쇼트라바 다 덮어주시고 씻어주시고 뿌려주시고 아라바라 테트라마스티카나라바 야로모르키냐라바 샨디카라마모스테리베 아라이 모스티카라바바 샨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셔서 날마다 순간마다 찬양과 감사와 기도를 드리게 해주시옵소서. 예슈아 바라드라바바 예슈아 라파 예슈아 자이라 예슈아 라 예슈아 메카라시 야샤트라바바 샨드라바 하나님은 아라바레테라바바 샨드라 야톨라바바 하나님은 저희들을 달고 계십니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element와 모든 생명, 생명들을, 생명들을 다 만드셨습니다. 리아스티리아나라바바 샨드라바 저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라페테라바바 샨드라바 아버지 높이 드립니다. 아버지 예슈아 커밍 통하여서 아버지 높여드립니다. 아바칸야라바바 샨디아라폴루틴나 카라바 신니오 보스테리 안나라바바 샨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소서. 아라바테트라바 센디라바바 샨다 타트라바바 샨드라바바 아버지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로보스테라바바 샨드라바 강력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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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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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바시켈린 여러버스드라바 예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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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피피피 모스다라바마 샌드라바 예슈아 피피피피 부구스라바바 악한 영들은 모두 다 떠나갈지어다. 누구든지 샤타라바바 샨드라바 나를 나를 방해하고 시안드라바바 성령님을 방해하고 샤트라 야타라바 누구든지 성령님을 방해하고 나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레스디리엔나나라바바 샨드라바 단순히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의 피로 결박받고 샨드레야 타나라 시킨예라보 신드레 캐라바바 샨드라바바 나사렛 예수의 피로 결박받고 시안드라 야타라바바 아레테라바 지옥으로 들어가고 영원히 나오질 것, 너 영원히 나오지 말 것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아브란 여러바 운야나 카는 스트리비 암보스트리 야타라바바 샨드라 함께 하소서. 아버지의 테라마스드라바 저와 함께 하시며 아라피트라베 켄드라바바 예슈아 커밍 채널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스트리야마마 샨드라바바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며 슈트리아바바 샨드라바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삶과 그들의 가정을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두려워한, 두려워하는 마음을 또한 가지게 해주시고 시안드리아라라 샨드라바바 샨드라바바 아버지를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시고 아사트라바바 샨드라바 그들에게 진정한 아버지 회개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바크신디아라라레 안드라바 울린니라바바 가스케리니라보시디안네는 목구스켈라마마 샨드라바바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소서. 못하나나나 하나나 하나나 이크라보쿠 시칼라바바 샨다라바바 안데라바바 아라바테트라마마 샨드레 아카라마마 샨드라바 강력한 성령을 성령 성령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시케테라바바 샨드레야라바모스트레 안드라보쿠스라비 안다라바바 샨드레야 타트라바 신디리아 칼라바바 안다라바바 신디리 칼라바바 샨드라바바 모든 아버지 근심 걱정들 모두 다 내려놓게 해주시옵소서. 신디라바바 샌드라바 세상이 얼마나 악합니까? 아버지 세상이 얼마나 아버지 더럽습니까? 레테라바바 세상이 얼마나 어둡습니까? 레테라바바 샨드라바 저희들이 세상과 분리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마음속에 있는 아픔과 아버지 모든 아버지 하나님 마음속에 있는 검은 덩어리들 다 내려놓게 해주시옵소서. 보시캔야라바바 션디리아바발로네로보 모든 나하큰 여스트케라바바 션드라바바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소서. 모스테카라마말레테라바 션드라바바 모든 아버지 근심 걱정들 예슈타라바 나사렛 예수의 아버지 십자가 아래에 다 내려놓습니다. 레야마마스트리아타라바 샌드라바바 우린 저희들은 이제 아버지 정신적으로 샤트리아라라 션드라바바 션드라바바 아버지 영적으로 저희들은 휴거를 준비합니다. 레스티킬리에 마마타라바바 샨드라바 아버지 예슈아의 아버지 휴거에 아버지 합당한 자로 시아트라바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담대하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눈동자가 지켜주시옵소서. 예슈아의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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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주시옵소서. 아바디아라바 만드라바 칸니안다나 켄나라바바 샨드리아라바바 레야 모코르티라바 신디아라라 무쿠티레마 칼리티나마 신디라바바 칼라바바 아레티네모스트리아나나나 하라키티아스킬리아마마 샨드라바바 아버지 샨드라바바 저희들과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철티네라바 저희들이 오직 아세트라바바 센드리아 타라바바 센드라바 only 키리테라바바 예수를 믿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셔트레아 트레바바 센드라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세트라바 육신의 모든 질병들을 다 떠나가게 해주시고 저희들 온전히 하나님도 온전한 것처럼 저희들도 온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베키테라바바 샨드라바바 샨드라바 예슈아 커밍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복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좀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서포트해 주실 줄 믿사옵나이다. 아바칸데라바 붐드르부 니라 카란 여러부 시디냐 카라바바 링니라바 우슈티레바바 샨드라바바 양들을 아버지 하나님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시트라바바 샨드라바 아버지 저에게 아버지 보내주셔서 신드라바바 샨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만나를 아버지 고를 먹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안나라바바 샨드라바 오직 아버지 진리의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오시트라바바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단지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손이 되어드리고 발이 되어드리고 마음이 되어드리고 눈이 되어드리고 아버지 하나님 몸이 되어드리고 발이 되어드리겠나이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소서. 슌디아라라라 샨드리아타드라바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십니다. 아라바바 티레무무 샨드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모든 영혼들을 샤트라바바 샨디에타라바바 샨드라바 예슈아 커밍 통해 아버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만나소서. 야스카레베 야스드리 얀드라보스드리 야타라바바 샨드라 카라마마 타타라바 산드라바 강력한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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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불불 시트라바 성령 불불불 시트라바바 성령 불불불 아라바 끄니아스키리야 타라바바 샨드라바 성령 불 성령 불 성령 불 성령 불 우시트라바 성령 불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라바타타라바 샌드라바 카스라바 강력한 성령 불불불 시트라바 예수의 피로 우르르르 힌드라바바 저희들을 목욕시켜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올 수 있도록 정금같이 나올 수 있도록 샤트라바바 샨드라바 정말 샤이니한 아버지 다이아몬드처럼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을 눈동자가 지켜주시옵소서. 아라테라바바 샨드라바 오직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사옵나이다. 아멘.